자, 여러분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물을 둘러싸고 있는 생물입니다. 그럼 어떤 생물이 있느냐? 아, 이게 메뚜기죠, 그죠? 메뚜기. 아, <laughs> 얘는 곤충입니다. 소위 larva죠, larva. 그 다음에 얘는 흰등멸구인데 좀 크게 했나요? 이 해충인데 그러면 뭐 하여튼 이런 충들이 있다. 이거는 스파이더, 거미죠, 거미, 스파이더. 요거는 frog. Frog가 뭐죠? 개구리죠, 개구리. 개구리도 종류가 아주 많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단순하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냥 환경 속에서 이 식생에 관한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넘어가 보면 우리가 분류를 할 때는 유익한 생물이냐 유해한 생물이냐, 그러니까 익충이냐 해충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죠, 그죠? 익충, 해충. 대체적으로 유익한 생물은 이 조류가 포함이 되긴 하는데 요거는 당구장 표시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천적, 요거는 개구리, 도마뱀, 무당벌레, 거미 이런 애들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 왜? 개구리가 앞에 있었지만 딱 입을 벌리고 있죠. 그럼 해충을 잡아먹어요. 도마뱀도. 무당벌레는 진디 있죠. 진딧물, 진디를 먹어요. 거미는 이렇게 줄을 탁 네트를 치놨죠. 딱 해가 여기 딱 숨어 있어요. 잎에 딱 숨어 있어 가지고 <clears throat> 지나가다가 해충이 딱 걸린다 하면 쫙 가서 이제 <laughs> 먹어버리죠. 이래 말은 하는데 참 어떻게 보면 잔인합니다. 이 그 생태계란 게 우리가 겉으로 보면 아름답지만 그 세부 속속들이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정말 잔인한 세계가 이 지구 자체가 지구상이 그런 거다. 그걸 또 아름답게 볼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는 것은 아시고, 그 다음에 화분을 매개하는 곤충 중에 나비, 벌. 이 나비는 아싸 호랑나비 이렇게 나비 잘 그리죠? <laughs> 닮았나? <laughs> 닮았잖아. 내가 그림을 정말 뭐 내가 제일 못하는 게 음악하고 미술이에요. 근데 호랑나비는 좀 잘 그린 것 같다, 그죠? 자, 어쨌든 이렇게 컬러풀하게, 컬러풀하진 않지만 휘황찬란하게 그려봤다. 그 다음에 벌. 벌은 좀 날개가 너무 너무 없이비나 하여튼 이 날개 폈을 때, 예. <laughs> 웃지 말고. <laughs> 자, 벌이다, 그죠? 예, 벌이다. 예. 자, 이런 애들은 요거는 벌이 앞에 발이 있잖아요. 발에 이제 꿀을 묻혀서 다닌다. 그래서 얘가 다니면서 여기 있는 꽃가루를 이쪽에 옮기고 저기 옮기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나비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역할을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화분을 매개해 주니까 좋다. 그래서 화분 매개 곤충이다. 그러면 여기 있는 식물하고 여기 있는 식물이 뭐 알아서 교미를 하면 되지. 꽃가루가 날려가면 되지. 근데 뭐 날려간다는 말은 날려간다. 윈드, 바람에 의해서 간다. 그거는 이제 풍, 바람풍, 풍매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 만개 날리기가 한 개 좀 예를 들어서 뭐 500m, 1km 떨어지는데 날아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곤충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니까 고맙다. 익충이다. 근데 바람에 의해서 가는 것은 풍매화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이제 토양미생물 이 부분도 이 당구장 표시해 두세요. 왜냐하면 이 토양미생물이 아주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그냥 뭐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뭐 수천, 수만, 수십만 종이 있고 1g 안에 뭐 수백만, 수억 개, 수억 마리의 미생물이 있다는 거죠. 그죠? 위에 가야 돼. 자, 그렇다. 그러니까 위에는 유익한, 아래는 유해한. 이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해를 입히는 건 안 좋은 놈, 빨간 놈. 빨간 놈 안 좋은 놈 하니까 표현이 좀 그런데 <laughs> 붉은색 썼다는 거죠. 우리가 잘못했을 때 레드 카드 이렇게 주잖아요. 그죠? 아니, 구기 종목 같은 거 할 때 반칙하면 레드 카드 주잖아요. 퇴장시키잖아요. 그죠? 얘들은 퇴장시키는 레드 카드를 줘야 되는 애들이. 자, 병원성 있는 미생물. 그러니까 요거는 토양 미생물이고 위에는 익충이지만, 유익한 미생물이지만 이 병을 일으키는 미생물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쫙 보면 붉은색 띠는 애들, 예, 미생물 있어요. 곰팡이부터 시작해서. 그런 애들은 거의가 이게 안 좋은 거예요. 색깔 띠는 거. 그러니까 흰색이나 주로 흰색은 거의 유용 미생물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초록색 띠는 것도 일부 좋은 것도 있는데 나쁜 것도 있어요. 곤충에는 초록색 띠는 애 놈은 아주 나쁜 놈이에요. 어쨌든 여기서 뭐 하나하나 다 구분할 수는 없고 대체로 그렇다 하는 얘기예요. 그 다음 바이러스. 바이러스 뭐 코로나 바이러스 지금 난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뭐 언제까지 갈 것이고 또 어떤 문제를 유발할 것이고 하는 거죠. 감기 바이러스 지금 여러 수백 년, 뭐 수천 년 동안 지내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감기 바이러스 약이 없잖아요. No medicine입니다. 약이 없어요. 없는데 결국은 우리의 그 면역이죠. 면역. 면역력을 얼마나 기르냐. 이거는 감기는 한 2주 정도 되면 반드시 떨어지잖아요. 약 안 먹어도 떨어지는데 고통스럽죠. 그걸 완화시켜주는 게 medicine, 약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면역력을, 소위 immune, I-M-M-U-N-E, immune이 면역 시스템이 개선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똑같은 병이 있는데, 병원균이 있는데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너무 크나, B라는 사람하고 뭐 체구 갖고 얘기하진 않지만 또 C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A, B, C 이 사람이, 이 사람은 맨날 이 두 사람은 매년 겔겔겔 골골골 겨울 되면 하는데 이 C라는 사람은 뭐 겨울에도 옷통 헐떡 벗고 다니죠. 그런데도 감기 안 걸려요. 아주 이 면역이 좋은 사람이죠. 그럼 뭐 왜 그런가? 감기 바이러스가 뭐 당연히 오지요. 오지만은 이걸 이 감기 바이러스가 자라지 못한다. 원체 면역이 강하니까. 왜 그런지는 인체학 시간에 또 설명을 해야 되고, 이 시간은 그거 설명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어쨌든 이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잘 큰다, 잘 자랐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해충. 자, 해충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해를 일으키는 충이죠. 그러니까 뭐 이 해충도 여러 수천만 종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해조수. 자, 요것도 당구장 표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해조, 그러니까 이 새인데 해를 가하는 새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새가 있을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잡초. 이 잡초가 과연 나쁘기만 한 것인가? 좋은 것도 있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잡초. 잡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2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왜 당구장 표시를 하라고 했는지 이해가 되는가요? 잘 보세요. 이거는 박새, 참새, 백설도 일어났어요. 자, 우리가 옛날에 찾아오던 까치가 아침에 짹짹짹짹 하면 아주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사잖아요. 근데 이 까치가 그럼 과연 어디에 포함되느냐? <laughs> 정말 우리 정서적으로 좋은데 요즘 과수원에 가면은 이 과수가 이렇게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으면 쭉 있으면 여기다 그물을 쭉 쳐놨어요. 왜 쳐놨느냐 하면은 얘입니다. 얘. 이 까치가 많이 여기 와서 이 과일이 있으면 이 파먹어 버려요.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두 개 그냥 먹고 하면 많은데 괜찮은데 이게 문제를 유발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어디에 포함되어야 되느냐? 해조수에 이제 포함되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참 한마디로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그죠? 그래서 이제 당구장 표시라는 것 까치뿐만이 아니에요. 아주 다양하게 많은 생물들이 있죠. 그죠? 그 다음 여기 이제 해조수에 보면은 이 까치가 그러면 <laughs> 작물에서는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죠? 이 콩이나 이런 데는 과일을 안 해요. 꼭 과일류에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그 세분화해서 앞으로는 분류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죠. 그 다음에 당고장 표시한 게 토양 미생물이죠. 이 미생물은 사실은 우리가 아스피린이라든지 이런 많은 우리 그 항생제 나온 것들이 전부 토양에서 나온 거죠. 그럼 결국은 토양 미생물이잖아요. 토양에 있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활용하는가, 그런 미생물을 채취하는 방법을 하나 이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토양에 있다. 맑은이 아니고 청정한 산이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 이제 단지 있잖아요. 여러분 단지 아시나요? 단지 항아리. 항아리가 있으면 이 항아리에 이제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고두밥이라고 아시나요? 고두밥. 모르시나? 고두밥이 뭐냐면 밥을 할 때 물을 적게 붓고 꼬들꼬들하게 한 밥, 그게 고두밥이에요. 이 항아리에 넣는 거예요. 넣고, 예, 물을 이제 막걸리 또 괜찮아요. 막걸리를 조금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뭐 예를 들자면 막걸리 한 대, 한 대, 뭐 1.8리터죠. 그 다음에 고두밥 두 대, 요렇게 이제 위에 깔아 놓는 거죠. 그리고 요 밑에는 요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안에 깨끗하게 불로 소독하고, 그 다음 위에 하얀 망천을 이렇게 딱 이렇게 덮는 거죠. 덮어놓고 고무줄로 딱 매놔야 됩니다. 위에 뚜껑 덮어버리면 안 되고, <laughs> 자, 열어놓으면, 그리고 옆에 이제 뭐 낙엽 같은 게 있으면 살짝 요 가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한 일주일이나 열흘, 한 10일 정도 지나서 가보면 이 안에 하얀 곰팡이가 피어 있어요. 그게 익균입니다. 익균. 아주 유용한 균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이제 컬렉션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이걸 이제 해서 실제 이건지 세균인지 곰팡이인지 바이러스인지 구분하려면 미디어가 있죠. Culture media. 그러니까 여기 어떤 이제 그걸 우리말로 뭐라 하지? 밥이죠, 밥. 미생물의 밥인데 petri dish에 이렇게 담아 놓는 거죠. 담아서 멸균된 상태에서. 그러면 요 균을 요 딱 떨어뜨리는 거라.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 이게 막 점이 돼 있는 것도 있고 길쭉하게 펼쳐진 거 뭐 다양한 형태가 나타난 거예요. 그 형태를 보고 아, 이거는 세균이다, 요거는 곰팡이다, 뭐다 이렇게 다 구분을 한다는 거죠. 하고 요즘은 요 균을 모아 놓으면 이 항아리에 균을 갖고 이제 순수 분리라 할 필요도 없어요. 안 하고 그냥 해서 딱 어디 분석센터에 맡기면 여기 있는 균이 쫙 스크린 쫙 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돈이 좀 비싸죠. 한 샘플당 한 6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합니다. 하여튼 요즘은 기계들이 좋아져서 굳이 뭐 이게 메디아 넣어갖고 그람 양성이니 그람 음성이니 이렇게 안 해도 되는 세상이 되었다. 아주 이제 편리한 세상이 됐죠. 옛날에는 이거 분리한다고 밤샘하고 뭐 별일 다 했어요. 그렇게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다. 자, 미생물을 이렇게 이제 컬렉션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용 미생물 뭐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해조수 방금 얘기했고, 이 잡초가 과연, 이 잡초가 만약에 친환경을 안 하고 이 주변에 이 잡초가 있다 하면은 이게 그냥 여기는 병원균의 온상처가 되죠. 여기 있던 충들, 해충, 또 병원균들이 이렇게 다 와버린다. 작물 재배하는데. 그러면 잡초를 베어내야 된다. 없애야 된다. 그리고 또 작물이 자라는데도 마찬가지죠. 좀 지우고 갈게요. 작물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잡초가 이렇게 막 덮어버린다. 작물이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막 덮는다. 이러면 얘가 영양분을 다 먹어버리고, 이 햇빛 있잖아요. 빛. 빛의 양분도, 빛이 양분이 아니지, 빛도 가려버린다. 그죠? 그러니까 이 작물이 제대로 못 자란다는 거죠. 그래서 잡초는 제거해야 된다 하는데, 과연 제거해야만 할까? 제거하는데 어떻게 할까? 제초제를 일단 herbicide, 제초제를 살포한다는 것은 이미 자연을 훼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기농 친환경 농업하는데 가장 해가 뭐냐 하면은 중금속과 이 제초제 살포입니다. 제초제 하면은 친환경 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예, 친환경은 아예 끝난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그러면 이 잡초가 어떤 잡초가 있느냐? 과연 이게 작물 생육에 문제가 되느냐? 나는 한 번씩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 우리가 자운영이라는 게 있어요. 자운영. Chinese milk vetch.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 Chinese milk vetch라고 쓰는데, 얘는 6월 되면은 이제 5월에 꽃이 쫙, 4월부터 꽃이 쫙 펴서 5월 말 6월 초 되면 열매가 쫙 다 맺힌다. 그러니까 모내기를 늦게 하는 논에는 아직도 이 자운영 종자가 있는 거예요. 얘가 이제 콩과예요. 콩과. 콩과니까 벼가 자란다 하면은 여기서 콩이 이 콩과니까 공중에 있는 질소를 고정해서 뿌리에 많이 있겠죠. 토양 속에. 지 body 몸체에도 있고 하니까 비료 화학비료를 적게 줘도 작물이 잘 자라게 할 수 있는 포텐셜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정말 순환식 친환경 재배가 되죠. 왜? 자운형이 콩과지요. 그 다음에 벼는 화분과지요. 그러면은 콩과와 화분과, 두과와 화분과, 콩과와 벼과, 이런 화분과라고 하죠. 한자명으로. 그러면 요게 이제 콩과가 공중에 질소 고정을 해서 뿌리에 질소를 많이 갖고 있다는 식물체도 있지만, 그러면 벼 재배할 때 그렇게 비료를 뭐 70%까지 절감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거의 친환경이 가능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밀을 재배하거나 보리를 재배했잖아요. 겨울에 재배하면 또 배를 재배하면은 같은 화분과예요. 같은 화분과니까 여기 병원균들이 같이 번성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친환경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자운형을 재배하면, 자운형이 어떻게 보면 잡초죠. 여기서는 잡초인데 배가 자라는데 초기에는 그냥 자라고 있어요. 그런데 물을 많이 대면 죽어버리죠. 그래서 초기에 잡초로 그냥 놔두었다가, 그죠? 이 사이에 배를 재배하는 거지. 그죠? 그럼 물을 많이 대면 얘는 가신단 말이죠. 그럼 비료로, 유기질 비료로 쓰는 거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잡초가 만약에 오래동안 이런 그 화분과의 문제를 유발 안 시킨다면 활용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